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시대에 이제 변호사 선임의 그 방식이나 절차 이런 게 어떻게 진행될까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해서 유튜브 영상을 켰습니다. 사실 근데 코로나가 터지기 전부터도 이제 원거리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진행하고 사건을 수임하는 과정에서 많이 진행했던 건데요. 실제로 외국에서 사건을 의뢰 주시는 분들이나 전국 각지에서 원거리에서 사건을 수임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하고 똑같이 사건을 수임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연락 주시면은 유선 상담을 먼저 합니다. 어떤 사건인지 대략적인 사실관계를 청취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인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줌 회의를 진행을 해요. 줌 회의를 통해 가지고 상담을 하고 또 줌 회의 하면서 실제로 사진이나 이렇게 보내줬던 증거들을 또 그 보여주면서 또 설명도 가능하기 때문에 화상 채팅을 해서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한다면은 사실 수임 직전까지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어떤 방향으로 진행해야 될지에 대해서 진단은 나올 수가 있어요. 이메일로 수임계약서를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받아보신 후에 내용 확인 후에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당연히 그 변호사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이런저런 궁금증을 해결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궁금증이 다 해결해 되셨을 때 최종적으로 수정된 수임계약서를 받아보고 그걸 출력하신 다음에 서명 날인하셔가지고 수임계약서를 스캔본을 보내주시고, 네, 수임료를 입금해 주셔서 수임료 입금이 확인되면 그 사건 진행에 착수하게 됩니다. 당연히 사건 진행하는데 비대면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비대면이 불가능한 절차들이 있어요. 형사사건 같은 경우에는 고소대리나 피의자 변호 같은 경우에 직접 이제 수사기관을 찾아가서 이제 조사를 받아야 된다거나 조정 절차에 참여해야 된다거나 검찰청이나 이제 경찰한테 가서 대면으로 뭐 상담을 해야 된다거나 이럴 때에는 직접 이제 출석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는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원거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접 오시지 않고 상담과 수임과 사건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코로나와 같이 이제 질병이 있었을 때 그 질병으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한 경우에는 더군다나 더 큰 장점이 있다는 거. 아, 아무래도 직접 왔다가 갔다가 또 증거를 수집하셔가지고 제출해주고 또 이제 돌아가시고 이런 수고로움이 덜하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이제 그래서 편하다는 것도 있겠지만은 사건 진행 속도도 좀 굉장히 빠릅니다. 따로 사무실에 회의실 일정을 맞춰가지고 예약을 하고 오시고 대면을 상담하고 또 돌아가시고 이런 시간적으로 절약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무래도 사건 진행 속도가 대면을 하면서 진행하는 것보다 조금 빠르다라는 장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단점 같은 경우에는 직접 대면에서 상담을 하고 진행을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제 민형사상 사건에 연루됐을 때 많이 불안해 하시는데 그런 불안감을 떨치는 거는 조금 힘들어 하세요. 직접 대면하고 경우에 따라서 손으로 악수도 하고 그리고 이제 서로 이제 호흡하는 걸 느끼고 보면서 바로 앞에서 증거도 보고 증거에 관해서 토론도 하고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현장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의 폭도 넓어지는 것 같아요. 직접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면 몰입도도 좋고 현장감이 있기 때문에 이야기 나눈 것 중에 많은 것들이 기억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간에 국내에 거주하시지 않고 해외에 거주하신다거나 좀 먼 거리에 있는 법원에서 사건을 진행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지방에 계신데 서울에 있는 변호사를 선임하고 싶으시다거나 이런 분들은 과거부터 쭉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비대면 상담 수임 그 진행 절차를 거쳐왔고요. 코로나 사태가 터진 지도 이 년이 넘었는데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격리가 되고 또 격리가 되면은 단순히 이제 본인만 걸리면 다행인데 뭐 가족들이 줄줄이 걸리면서 뭐 몇 주씩 격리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속에서 뭐 민사 사건에 뭐 소장을 받았다거나 범죄 관련해서 뭐 경찰서에서 조사받으러 연락을 받았다거나 이러면은 뭐 발만 동동 구르고 뭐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지 마시고 바로 법무법인 안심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비대면으로 모든 것을 상담, 수임, 뭐 사건 진행 과정까지 진행이 가능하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일단은 진단을 받으셔야 돼요. 본인 상황에 대해서 진행 방향에 대해서 진단을 딱 받으신 다음에 이제 수임 여부를 결정하셔가지고 이제 변호사 선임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